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만큼 취업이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습니다. 하지만 취업에 성공한 젊은이들은 미리 꼼꼼하게 준비만 잘하면 승산이 있다고 말합니다. 신은정 기자가 고용노동부의 취업수기 공모전에 당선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.
직장을 세 번이나 옮긴 끝에 전차 품질검사라는 꿈의 직장에 취업하게 된 올해 스물일곱 살의 강동현씨. 고등학교 졸업 뒤 기업체에 입사하긴 했지만 폐업과 인원 감축에 쓰라린 실패를 경험했습니다. 극심한 우울증 끝에 선택한 건 실습 위주의 교육을 하는 대학 진학. 그 뒤 한 회사만 바라보며 꾸준히 준비한 끝에 정규직 취업이란 목표를 이뤘습니다.
가장 필요한 거는 관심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 회사에 들어오게 될 수, 될 수 있었던 것도 항상 알아보고 구해보고 찾아보는 게 버릇처럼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.
입사 이 년 차의 새내기 김세은씨 역시 과감한 결단과 준비로 간호조무사 길을 당당히 걷고 있습니다. 친구들이 대학 진학을 준비할 때 본인의 적성에 맞는 진로를 미리 선택했고 고용노동부의 취업 상담 프로그램을 통해 국비 지원까지 받으며 일 년 넘게 간호조무사 준비에 올인했습니다.
일단 너무 대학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고 자기 적성에 맞는 거 잘 찾아가지고 더 많은 그게 있으니까 알아봤으면 좋겠어요.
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대한 고민 없이 무턱대고 구직에 나섰다 좌절하기 쉬운 요즘. 꼼꼼한 준비와 노력으로 취업에 성공한 젊은이들이 좋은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.